근데 여기는 여신이 뭐 꽝 하는 소리가 들리니까 이것도 자기 관할이거든요. 뭐야 그러고 가봤는데 아이가 피범벅이 돼서 뒹굴고 있는 거예요. 다리가 부서진 채로.
음.
아, 하늘에서 떨어졌는데 살아있는 거 보니까 신이네.
음.
신. 너 이래 봤는데 어이구 막 얼굴이 부딪혔는지 막 일그러지고 막 망가져 있는 거죠.
음.
근데 나중에서야 알았어요. 테티스가. 그게 그 아이의 원래 얼굴이었다는 거.
너무.
물어봤어. 너 어떻게 된 거야? 너 엄마가 누구야? 너 괜찮아? 물어봤는데 아이가 말을 안 해. 가만히 있는 거예요. 야, 소연님. 여기 뭐 그 당시에 경찰서가 있습니까? 무슨 뭐 고아원이 있습니까? 이거 오갈 데 없는 아이인데 지금 본인이 만약에 저 바다의 여신이면 어떡하시겠어요, 이 아이?
일단은 치료를 시켜줘야 되고 잘 안전하게 살 곳을 찾아줘야.
예. 누가 먹여 살리죠, 저 아이?
너무 저 여신님이 너무 마음이 좋으시니까
소연님이라면 품으실 수 있겠어요?
너무 안타까울 것 같아요, 진짜.
그죠?
네. 그래 주고 싶을 것 같아요.
그죠?
네.
그렇게 했어요. 예, 그래서 또 이때는 이제 미혼이고 자식도 없고 하니까 내가 너를 가슴으로 낳은 아이처럼 내가 키울게. 그래갖고 이제 잘 시키고 건강하게 잘 키웠어요. 근데 문제가 뭐냐면 학교를 가잖아요. 가는데 막 아이들이 불러다가 뭐 몸도 작고 하니까 뭐 심부름도 시키고 막 때리고 뭐 뺏고 놀리고 너무 그 괴롭힘을 받는 거죠. 그리고 또 모를 수가 없잖아요. 엄마 입장에서. 그래서 헤파이스토스 너 엄마가 어떻게 해주면 되겠니? 뭐 전학을 보내줄까 그랬더니 엄마 저 그냥 아무도 없는 곳에서 살고 싶어요 라고 얘기하는 거죠. 알았어. 엄마가 바다의 여신이니까 우리 저 바다 깊숙이 들어가자. 너 신이니까 숨 쉬는데 불편함 없잖아? 가자. 그러면서 아이를 여기는 심해로 이렇게 데려갑니다. 하늘에서 떨어진 아이가 이제는 바다까지 내려가요. 가면 이렇게 해저 동굴이 있어요. 여기는 해저 동굴에다가 여기는 헤파이스토스를 이렇게 데려다 주고, 뭐 여기는 뭐 그냥 물고기나 왔다 갔다 하고 뭐 개나 뭐 왔다 갔다 하고 조갑이나 있고 뭐 이런 곳이에요. 근데 아무도 그 아이를 괴롭히지 못하도록 이렇게 물보라를 일으켜서 잘 감싸줬어요. 소연님, 이제 헤파이스토스가 여기서 지내거든요.
네.
삶이 어땠을 것 같으세요?
너무 외로웠겠지만 그래도 괴롭힌 사람이 없어서 좀 편했.
예, 편할 것 같죠?
네.
처음에 그랬는데 9년을 살아요. 이 9년을 사니까 예, 신이지만 외롭기도 하고, 근데 여기는 헤파이스토스를 가장 괴롭힌 건 그리움이더라고요. 하루도 잊은 적이 없어요.
아.
눈물을 흘리면서 나를 바라보던, 절대 나를 용서하지 말라던 그 엄마를 잊지를 못하겠는 거죠.
엄마를? 어.